네, 안녕하세요. 김진성입니다. 암에 대해서 오늘은 얘기할 건데, 이제 암 통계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두 번째는 방사선 치료의 역사, 그리고 세 번째는 방사선 치료를 받으면 총 5가지의 과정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그 5가지는 어떻게 되는지, 방사선으로 암 치료하는 거에 대한 소개를 하고, 다음에 또 다음 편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암 통계 몇 가지를 제가 간단하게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그러는데요. 이게 이제 우리나라의 평균 수명이에요. 평균 수명. 그래서 남자는 아무런 사고가 안 나면 몇 살까지 살죠? 한 79살까지 삽니다. 한국 통계가 그래요. 여자는 많이 살죠. 더 오래 살죠. 86살. 그래서 평균 하면은 한 83살까지 살아요. 이게 우리나라의 현재 여러분이 사는 이제 시대 기점으로 해서 통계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점점 점점 이렇게 오래 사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그런데 이제 슬프게도 이렇게 오래 사는 것과 거의 유사하진 않지만 암에 걸리는 확률이 이게 이제 사람 숫자입니다. 그래서 2016년 기준으로 볼 때 저기에 22만 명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꾸준하게 우리나라에서 한 해에 한 22만 명 정도가 슬프지만 암에 새롭게 걸립니다. 매년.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에서 그러면 평균 수명으로 살 때 얼마의 사람이 암에 걸리나를 예측해 봤어요. 이게 이제 그 얘긴데요. 놀랍게도 평균 수명까지 살면 남자는 5명 중에 2명, 여자는 3명 중에 1명이 암에 걸립니다. 이게 우리나라 통계입니다. 현재 2016년 기준으로. 그러면 여기서 그럼 이렇게 암에 걸리는데 암 치료는 어떻게 하느냐를 이제 보면은 암 치료는 현재로는 수술, 그 다음에 항암, 방사선 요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슬프지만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 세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하든지 세 개 중에 몇 개를 조합하든지 그렇게 이제 암을 치료하고 있죠. 물론 요즘에 이제 다른 치료법도 있지만 현재까지의 가장 큰 치료법은 요 세 가지입니다. 그래서 요 그래프를 보면은 저는 이제 방사선 치료에 관련된 이야기를 주로 할 텐데, 방사선 치료의 이 퍼센트가 이 연도별로 얼마나 이렇게 증가하는지를 이제 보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말기 암 환자에만 방사선이 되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들을 많이 했었는데 요즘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암의 종류나 병기나 이런 거에 따라서 초기에도 방사선으로 하고, 그리고 방사선만 해도 완치가 되는 그런 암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방사선을 가지고 암 치료하는 게 전체적으로 올라가고 있다. 이러한 트렌드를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궁금한 건 그러면 우리나라 말고 미국은 어떨까요? 미국은 요게 이제 그 자료인데, 미국의 이제 American Cancer Society에 가면 요걸 조사할 수 있는데 2019년 예상을 한 건데 2019년에 미국 인구 중에서 한 180만 명 정도가 암에 걸린다는 얘기고, 그 중에 60만 명이 암으로 인해서 죽을 것으로 예상을 하는 겁니다. 이게 통계치에 의해서 예측값이죠. 그러니까 우리나라보다 굉장히 많죠. 우리나라가 아까 22만 명 정도 된다 그랬는데 우리나라의 8배 정도 사람이 암에 걸리고 60만 명이 암으로 죽으니까 암 치료가 미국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이슈 중에 하나죠. 그럼 또 다른 궁금한 나라 어디 있을까요? 일본 궁금하죠. 일본. 일본은 여기에서 보면 밑에가 이제 cancer의 incidence인데 걔가 대충 한 100만 명 정도가 매년 암에 걸립니다. 이게 2017년 기준으로의 통계죠. 그리고 그 중에서 한 40만 명 정도가 암으로 이제 죽는다는 결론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도 암이 굉장한 포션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오늘 방사선 치료에 대해서 두 번째로는 얘기를 드린다고 했는데, 방사선 치료는 뭔가요? 방사선으로 암을 치료하는 거겠죠. 간단하죠. 그래서 방사선에 대해서는 제가 지지난번, 지지지난번에서 제가 강의를 한번 했었죠. 그래서 넓은 의미로는 모든 에너지를 가진 입자 혹은 파동의 흐름이라고 얘기를 했고, 좁은 의미로는 이제 고에너지, ionizing radiation을 방사선이라고 부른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이런 거 보여드린 적이 있죠. 그래서 방사선을 가지고 암을 치료할 수 있다라는 거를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이제 이런 방사선 이제 가속기를 만들어서 환자한테 쏘는 거를 1970년대부터 했었고, 지금은 이거보다 더 어드밴스드한 기술로 방사선 치료를 하는데, 어떠한 장비를 가지고 치료를 하느냐, 이거는 차차 하나둘 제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와중에 제가 이제 방사선 치료에 대해 얘기를 할 때 가장 많이 이제 보여주는 제가 페이퍼가 있습니다. 이게 NEJM이라는 의학 저널 중에서 가장 유명한 저널인데요. 여기에 보면은 암 연구에 대해서 200년 동안 했는데 그 중에 주요한 이벤트들에서 정리하는 그런 이제 논문 내용이 있는데 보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100년 동안 우리가 암 치료를 다양하게 해왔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세 가지, 항암, 수술, 방사선, 요 세 가지에 대해서 각각의 굉장히 중요한 이벤트들을 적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술은 보라색, 그리고 방사선은 빨간색, 그리고 항암은 하늘색, 이렇게 파란색으로 이렇게 표시해 놨는데 시간 되시는 분은 이 논문을 찾아보면은 각각의 암 치료에 있어서 중요한 이벤트들이 어떤 게 있었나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다 설명하기는 어렵고 방사선 치료에 대해서만 정리를 해봤을 때 아래와 같습니다. 처음에 1895년에 렌트겐이 X선을 발견을 하죠. 그 다음에는 퀴리 부인이 라듐을 발견을 하는데 발견한 것뿐만 아니라 이 라듐을 가지고 환자 치료를 할 수 있겠다라는 것을 제일 처음 퀴리 부인이 생각해냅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걸 가지고 여러 가지 방사선, 여기 보면은 코발트라는 것도 있고 프로톤이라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뒤에는 뭐 이제 CT가 개발이 됐고, 그 다음에 1994년에 중입자인 카본으로 환자를 치료하는 이런 이제 역사들이 있는데 오늘 이거를 다 설명하기는 어렵겠죠? 여기서 기억해야 되는 거는 방사선 치료라는 것이 한 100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고 이게 굉장히 빠르게 발전하고 있다라는 거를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방사선 치료가 그렇게 막 이제 새로운 치료가 아니고 굉장히 오래 그리고 검증된 치료 방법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넘어가면 방사선 치료를 받을 때 5가지 과정들이 있어요. 이거를 원래는 하나하나 굉장히 디테일하게 설명해야 되는데 전체를 오버뷰를 하는 시간을 한번 가지고 제가 차차 하나 둘씩 이제 설명하도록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보면은 제가 순서로 이제 숫자로 적어 놓은 게 1, 2, 3, 4, 5가 있죠. 요게 제가 설명하고 싶어 하는 5가지 과정입니다. 첫 번째 과정은 CT입니다. CT. CT는 우리가 이제 모의 치료라고 하는 단계로 부르기도 하는데 이거를 우리가 영어로 할 때 시뮬레이션 CT를 찍는다고 하기 때문에 모의 치료라고 우리가 사람들이 많이 부릅니다. 이 과정에는 저렇게 CT를 찍어요. 이렇게 보이시죠? 이게 이제 CT라고 생긴 물건이고 요거는 한 뭐 몇 주 뒤에 제가 강의를 한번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 찍는데 이걸 찍을 때 신기한 거는 요렇게 마스크 같은 거를 씁니다. 마스크를 쓰는 이유는 움직이지 않게 하려고 합니다. 이거 되게 신기한데 플라스틱인데 평평한 플라스틱이에요. 뭐 여기에는 없는데 그냥 요렇게 평평한 플라스틱인데 이거를 따뜻한 물에 넣으면 얘가 말랑말랑해지거든요. 말랑말랑해진 다음에 얘를 쫙 누르잖아요. 그러면 그 미션 임파서블에 보면 이렇게 가면 같은 거 만드는 것처럼 얼굴 모양을 따라서 촥 눌러집니다. 눌러진 상태로 이제 여기에다가 딱 고정을 시키는 거예요. 고정을 시키고 조금 지나면 저게 딱딱하게 굳어요. 딱딱하게 굳으면 어떻게 될까요? 움직이기가 엄청 힘듭니다. 아파요, 움직이면. 그렇기 때문에 딱 못 움직여요. 저렇게 하는 이유는 나중에 이제 방사선 치료를 받을 때 내가 이쪽 방향으로 방사선을 주기로 계획을 했는데 그날따라 기분이 나빠요. 나빠서 이쪽으로 보고 있었어. 그럴 때 방사선이 이렇게 들어가면 전혀 다른 곳에 방사선이 들어가게 되잖아요. 그런 거를 방지하려고 움직이지 않는 저런 고정기구들을 씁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CT는 저렇게 고정된 자세로 영상을 획득합니다. 그 영상이 방사선 치료의 모든 과정에 있어서 기준이 되기 때문에 이 모의 치료 과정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긴장을 풀고 자기가 유지할 수 있는 자세로 CT를 찍는 게 중요합니다. 여기서 CT를 찍게 되면 그 다음 환자는 돌아가게 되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의료진들이 여러 가지 작업을 합니다. 그러면 두 번째 과정. 이거는 우리가 Target delineation 혹은 contouring이라고 보통 많이 표현을 하는데요. 좀 전에 우리가 찍은 CT가 물론 아까는 제가 보여준 CT는 머리 부분을 찍었는데 이거는 지금 이제 전립선 암 환자 같은 경우에 이제 표시를 해둔 겁니다. 여기에서 보면 가운데 하늘색 같은 게 전립선이고 그 밑에 있는 파란색으로 표시한 게 rectum이에요. 그래서 저기가 정상장기면 어디가 정상장기다, 그리고 종양이면 어디가 종양이다라고 그림을 그려줘야 됩니다. 일일이 모든 슬라이스에 대해서 굉장히 시간이 많이 필요하고 전문 해부학적인 지식이 필요하겠죠. 이 디테일하게 오늘 설명은 안 할 텐데 그냥 어디가 종양이고 어디가 피해야 되는 정상장기다라고 우리가 표시해 주는 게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거를 실제적으로 우리가 그릴 때 어떻게 이제 의료진이 그리라면, 요거는 우리 병원에 전공의 지금 4년차 어떤 분께서 실제로 그리는 겁니다. 그래서 보면 마우스로 슬라이스, CT 슬라이스 한 장에 저런 식으로 지금 그리고 있어요.
요거가 지금 이제 종양, breast cancer에 대해서 요런 식으로 그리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한 장 그리는데 한 25초 걸렸고, 그 다음 장으로 넘어가서 그릴 때 펜으로 그리지만 대충 한 35초 정도 걸리게 되죠. 근데 이게 이 장기, 이 암 환자 같은 경우에 저것만 그려야 되냐? 그러지 않거든요. 여기 왼쪽에 많이 표시됐지만 이러한 장기에 대해서 다 그려줘야 돼요. 이게 이제 정상 장기인데 치료하는 장기에 따라서 요거를 다 그려줘야 돼요. 그러니까 엄청 시간이 많이 걸리죠. 이렇게 자세히 그려야 되는 이유는 스텝 3에 나옵니다. 왜 이렇게 그려야 되는지. 그래서 어쨌든 스텝 3는 좀 이따 설명하기로 하고, 스텝 2는 내가 치료하는 질환에 따라서 어디가 종양인지 어디가 정상장기인지를 표시를 해줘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스텝 3는 가장 이제 시간이 많이 걸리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 방사선 치료 계획을 하는 겁니다. 방사선 치료 계획은 내가 방사선을 가지고 암을 치료할 때 어떻게 해야 암에만 방사선을 많이 주고 정상 조직에는 방사선을 안 주게 되느냐를 일종의 컴퓨터 게임 같이 방향이나 어떤 방사선의 종류나 그 다음에 방사선을 줄 때 어떤 방법을 쓸 것이냐라는 것들을 여러 가지 파라미터들을 조절을 해서 최적화된 방사선 선량을 만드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이게 아까 설명한 전립선 환자인데요. 그 환자의 전립선에 방사선을 어떻게 하면 그 전립선 암 부분에만 딱 줄 수 있느냐라는 거를 치료 계획을 세울 때 우리가 이런 선량을 보고 판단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빨간 게 방사선이 많다는 표시인데 그게 종양에만 있게 되고 다른 부분들은 방사선을 안 맞게 하고 싶다라고 해서 이런 치료 계획을 세우는데 이게 굉장히 오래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여러 번 하게 되면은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선량이 막 바뀌게 되죠.
I can also change the change the whole dosing area, and also the dosage over time.
막 바뀌게 되고 여기에 따라서 이러한 커브가 변경되는 거가 이제 보일 텐데, 내가 이제 방사선을 어떻게 주느냐에 따라서 그 파라미터들을 어떻게 바꾸냐에 따라서 방사선 주는 양이 달라지게 됩니다.
I can also see what all the targets look and down and up to accommodate right now in the Change this to look at the statistics while it's running.
그래서 그거를 판단을 해서 환자한테 치료를 최종적으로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라는 거를 컨펌하게 되죠.
I can also look at the goal. So here I have change massively.
그래서 이거 할 때는 가장 중요한 판단 요소가 요 DVH라는 건데, dose volume histogram, 선량 체적 히스토그램이라고 해야 되나요? 요건데 이걸 가지고 선량이 잘 들어간다 그리고 안 들어간다라는 걸 판단하게 되는데, 요것 때문에 앞에 스텝 2에서 이 각각의 조직마다 이 그림을 그려줍니다. 자, 여기에서 보면은 노란색이 뭐라고 돼 있죠? esophagus라고 돼 있죠. esophagus는 식도예요. 식도가 이 환자 같은 경우에 치료 계획을 세웠는데 이러한 커브를 보이고 있다라는 건데, 이 커브가 의미하는 게 뭔지를 알면 좋은데, 요 빨간색 화살표가 이제 뭐를 뜻하는 거냐면, 앞에서 내가 식도를 그렸잖아요. 식도를 그릴 때 식도를 내가 일일이 모든 슬라이스에 한 컷 한 컷 한 컷 한 컷 그렸는데, 그렇게 해서 계산해 봤더니 식도의 전체 볼륨이 10cc 정도 된다라고 봤을 때 그 10cc 중에서 여기가 이제 Y축이 27% 정도 됐을 때 27%, 이 Y축은 normalization volume인데 27% 되는 볼륨, 그러니까 10cc로 가정을 하면은 2.7cc의 볼륨이 600cm gray의 선량을 받고 있다라는 게 이 빨간색의 그래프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장기가 얼마의 선량을 받는다라는 걸 알기 위해서는 그 장기를 정확하게 그리는 게 필요한 거죠. 그리고 그 그려진 그림을 토대로 방사선 치료 계획을 세우면 아, 어떤 장기에 얼마나 들어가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여기서도 보시겠지만 여러 가지 치료 계획을 세우면 이 중에서 환자에게 가장 최적의 치료 방법은 어떤 것이다라고 이제 방사선 종양학과 이제 의사분이 컨펌을 하게 되고, 그대로 아, 그러면 이렇게 환자에게 방사선을 주면 되겠습니다. 결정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스텝 3, 방사선 치료 계획. 그래서 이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여러 번 반복하게 되니까. 그 다음에는 스텝 4는 이제 Quality Assurance라고 해서 이제 저 같은 의학물리하는 사람이 가장 많이 신경 쓰는 것 중에 하나인데, 방사선 선량이 굉장히 높게 환자한테 들어가기 때문에 그거를 고난이도 방사선 치료 같은 경우에는 치료하기 전에 꼭 확인을 합니다. 그게 정말 정확하게 들어가는지. 그래서 이러하게 생긴 여러 가지 이제 측정기를 가지고 실제로 우리가 아까 3번 스텝 3에서 결정한 그 방사선 치료 계획을 한번 쏴보고 이게 선량이 얼마나 맞고 틀린지, 여기서 보면 왼쪽에 있는 게 컴퓨터로 시뮬레이션한 결과고 오른쪽에 있는 게 측정한 결과예요. 그래서 그 두 가지가 얼마나 일치하는지를 우리가 이런 식으로 체크하게 되어 있습니다.
스텝 5는 이제 실제로 치료를 하는 겁니다. 드디어. 그래서 아까 CT를 찍은 다음에 스텝 2 그림 그리기, 종양을 정확하게 표시하는 게 필요하고, 스텝 3 방사선 치료 계획, 스텝 4는 정도관리. 그런 다음에 드디어 환자 치료를 하게 됩니다. 환자 치료는 생각보다는 금방 끝나요. 그러나 그 과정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게 있는데, 환자가 아까 스텝 1에서 찍었던 CT가 있는데 그 CT랑 포지션이 똑같아야 우리가 정확한 치료를 할 수 있는데 어떻게 똑같은지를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매번 치료하기 전에 우리가 영상으로 확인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이제 보는 것처럼 토모 치료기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일반 선형가속기라는 게 있는데, 토모 치료기에서는 우리가 MVCT라는 걸 찍습니다. 그리고 보통 선형가속기에서는 cone beam CT라는 걸 찍는데, 요거의 뭐 원리는 뭐 알 필요는 아직은 없고 제가 나중에 설명할 테니까 그냥 CT라는 영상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동영상을 보면은 이제 엘렉타라는 회사에서 만든 동영상인데 굉장히 잘 만들었어요. 네, 그래서 환자가 이렇게 있고 얘가 이렇게 한 바퀴 돌아가면서 이제 cone beam CT를 만들어냅니다. 그러면 이 치료실에서 아까 스텝 1에서 찍었던 CT랑 거의 유사한 CT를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 1번 CT랑 치료하기 전에 요 CT랑 cone beam CT랑 이렇게 비교해 볼 수가 있어요. 오버랩을 해서 여기서 보면은 오버랩이 돼 있죠. 여기도 오버랩이 돼 있고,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오른쪽에 있는 게 1번 스텝 1에서 찍은 CT, 노란색이 스텝 2에서 찍은 CT예요. 그럼 요 두 개를 비교해 봐서 얼마가 차이가 나는지를 알아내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오른쪽에 보이지만 몇 미리가 차이가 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환자 보고 움직이라고는 못하죠. 환자분 4.7mm 움직여주세요 이렇게 못하잖아요. 그럴 때 테이블을 반대로 움직여서 1번 CT 찍었을 때의 포지션이랑 똑같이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원래 치료 계획을 했던 그 선량을 정확하게 환자한테 전달할 수가 있게 되죠. 그래서 치료가 안전하고 정확하게 이루어지는 겁니다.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했는데 이걸 뭐 다시 들으시면 좀 이해가 될 거예요. 어쨌든 치료는 다섯 가지 과정이 존재한다. 첫 번째 CT, 그리고 다섯 번째 과정에서 치료를 받는데 이 중간에 정상장기랑 종양을 도식화하는 게 필요하고, 스텝 3에서는 걔를 최적의 방사선 치료를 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는 네 번째로는 이게 선량이 워낙 높기 때문에 그걸 한번 측정해서 걔가 정말 정확한지를 정도 관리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과정에 한 7일 정도, 비즈니스 데이로 7일 정도가 소요되기 때문에 환자분은 CT를 찍고 7일 뒤에 와서 보통은 치료를 하게 됩니다. 이건 병원마다 좀 다르기는 하지만 이게 일반적으로 그렇게 진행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대부분의 방사선 치료는 X선을 치료합니다. X선으로. 제가 한번 설명한 적이 있죠. X선. 그러나 요즘에는 이제 양성자 치료 혹은 중입자 치료 등등으로 해서 이 입자를 가진 방사선으로 환자를 치료하니까 더 좋더라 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그건 왜 그런지 제가 또 설명을 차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사실 방사선 치료를 잘 모릅니다. 왜냐면 제가 볼 때 그 이유는 이게 의사 숫자가 많지 않고 이걸 할 수 있는 병원 숫자가 많지 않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전국에 전문의 숫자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300명 정도. 반면에 우리가 보통 뭐 영상의학과나 뭐 내과, 외과 사람들은 굉장히 많죠. 그래서 병원에 많이 찾아볼 수 있는데, 우리나라만 해도 전국의 방사선 종양학과, 방사선 치료를 하는 과가 100군데 병원밖에 없습니다. 굉장히 많지 않죠. 왜냐하면 기계들이 비싸고 이게 암을 치료하다 보니까 혈액종양학과, 그다음에 수술 이렇게 큰 병원들에서만 거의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러나 굉장히 암 치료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고 점차 그 포션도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꼭 알아주시면 좋겠고, 이 방사선 종양학과에 저 같은 의학물리를 하는 사람이 일을 열심히 하고 있다라는 것도 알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 좀 길었는데요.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 궁금한 것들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지난번보다 말을 좀 빨리 해보고, 그래도 좀 느리죠. 그래도 어쩔 수가 없어요. 이게 이제 제가 이제 그냥 좀 나아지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부족한 거 많지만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종종 올릴 테니까 많이 봐주세요. 고맙습니다.